김해시 LH 매입 임대주택 예비 입주자 신청 접수. 김해시는 LH 매입임대주택 예비 입주자 신청을 받는다고 이십이일 밝혔다. 이번 모집은 향후 공가 발생 시 공급하기 위한 예비 입주자로 모집 세대는 총 이백십 세대이며 이 인 가구 백 세대, 삼에서 사 인 가구 백 세대, 오 인 이상 가구 십 세대이다. 임대기간은 이 년이며 입주 자격을 유지할 경우 구 회 최장 이십 년까지 재계약이 가능하다. 신청 대상은 공고일 기준 김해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생계의료수급자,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, 주거지원 시급가구, 저소득 고령자, 가구당 월평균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, 장애인 등 공고문상 일, 이 순위의 자격을 갖춘 사람이다. 입주 희망자는 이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오 일간 주민등록 등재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신청하면 된다. 보다 자세한 사항은 LH 청약센터 공고문을 참고하면 된다.